지선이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야, 진짜 아니죠.
지선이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제가 나 울어도 돼요? <laughs> 언박싱. 내가 신고 싶다.
내가 갖고 싶다.
썸네일.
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괜찮겠지?
야, 안 똑같아.
뭐 그리지?
어, 진짜 나랑 신겠다.
자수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해요.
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요.
아, 이거 보여주죠.
어, 오케이.
어, 이거 바, 받으시는 분이 좋아했으면 좋겠다. 짜란. 저는 바다를 표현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 요트를 또 그릴 거예요. 이름을 이니셜을 새겼습니다. 별 같나요?
야, 장난하냐?
지선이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야, 진짜 아니죠.
지선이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제가 낫죠. 조동아리를 어떡하지, 저 조동아리를.
네. 어머.
사인을 해요. 언니 사인 엄청 화려하잖아요.
느낌만 알면 돼요. 정성하면 케이비 아닙니까? <laughs> 고민 중입니다. 무엇을 더 해야 할지. 분명 웃는 걸 생각하고 그랬는데 왜 울고 있죠? 너의 마음이 울고 있다 지금. 나 건 울고 있어. 왜 눈이 쳐졌어? 아니 분명히 이거. 아, 어, 귀엽다. 그런 반응 좋아.
어때?
언니 시그니처 그거예요?
응, 맞아.
짜잔.
반대 어떡하냐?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를 한번 그려봤는데요. 제가 심슨 좋아하는 거는 팬분들이면 다 아셔야 되고요. 아실 거라고 믿어요.
얇게 가서 안 될 것 같은데.
어어어.
신이형스럽게 했다. 여러분, 역시 재능 있습니다, 수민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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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안 되잖아, 멍청아. 어떡해. 괜찮아.
좋은 주인 만나.
인싸, 인싸.
하트. 앙.
사인 들어오는 거.
토끼 띄어가지고 그냥 귀엽게 캐릭터 그린 거고, 이건 제 court name이고, 이거는 별, 저희 스타즈 사랑한다. <laughs> 챔피언 저희 우승한 거, 그리고 년도 쓴 거고, 그리고 이거는 제 <laughs> 이름 그냥 별이랑 달이랑 하트 이렇게 그렸어요.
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.
어, 그래도 나름 우승 기념으로 만든 거니까 잘 보관해줬으면 좋겠어요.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네, 제 별명이 빨강라바입니다. 팬분들도 다 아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어. 빨강라바에 반짝 노랑라바도 같이 오늘 그려줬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는 한글을 너무 사랑해요. 전, 전 애국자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 한글로 했어요. 사랑해요. 그리고 이건 제 이름. 네. 제가 반전 보여드릴게요. 영어로 <laughs> 사인은 영어예요. 이거는 제 백 넘버 이번을 그려 넣었습니다. 모든 마음을 다 이 그림으로 집어넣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잘 신어주시고 뭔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안녕! <laughs>
어, 우선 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고요. 어, 지니는 제 별명이 지니이다 보니까 요즘에 저한테 소원을 말하는 사람이 좀 있더라고요. <laughs> 현실적으로 들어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귀로 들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요술램프 지니. 어, 그리고 여기는 제 번호와 브이투, 그리고 여기 겉에 보시면 옐로우로 돼 있잖아요. 어, 그리고 여기도 옐로우로 포인트를 줬어요. 정성껏 그리고 만들고 했으니까 예쁘게 받아주세요. 경기장에서 신고 오시면 선물 드릴게요.
저를 그려봤고요. 잘 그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최선이었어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이쪽은 그냥 사인을 했어요. 뭐 제가 더 손대면 이상해질 것 같아가지고 꼭 제 팬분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네요.
어, 저는 일단 좀 깔끔하게 만들었는데 제가 스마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기념으로 해서 저희 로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또 저희 우승했던 날짜, 마지막 삼 차전에서 이겼던 날짜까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저의 럭키 초이, 럭키 세븐의 기를 받아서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케이비스타즈가 브이투 했다는 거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었는데 엄청 이쁘게 되진 않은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고요. 네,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받으시는 분.
제로는 꽃이랑 별을 그려봤는데요. 여기는 넝쿨, 여기는 사인이랑 눈이, 눈 모양이 있길래 좀 표정으로 별. 멀리서 봤을 때 이뻐요. 무조건 신을 수 있는 거예요. 이쁘게 잘 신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신발의 제목이 있어요. <laughs> 제 신발의 제목은 밤하늘의 털이에요. <laughs> 이게 밤하늘을 표현을 해봤고 여기 바다를 하고 여기는 꽃을 그려봤어요. 해보고 반대는 또 달라요. 반대는 요트를 <laughs> 그려봤어요. 예, 여기는 제 사인을, 제가 별명이 은하수고 갤럭시다 보니까 약간 그런 은하수의 느낌을 좀 담아봤어요. 반대도. 괜찮나요? 이거 신을 수 있을까요, 근데? <laughs> 저를 잘 닮아놓은 것 같아서 잘 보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일단 제 이니셜 새기고 또 제 등번호인 삼 번을 새겼고요. 그리고 안에는 제 사인, 사인이랑 또 스마일, 항상 행복하시라는 의미에서 <laughs> 그렸고요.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구절을 새겨 넣었습니다. 제 사인이 <laughs> 꼭 필요하신 분이면 좋겠고 오래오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별은 자수로 했고 이제 저희 엠블럼 두 개 겹쳐서 뚫어가지고 신발끈이랑 연결해가지고 신발끈 두 개로 포인트를 줬고요. 저희 브이투 한 거 밑에 제 사인. 그리고 이거는 문어 같지만 문어가 아닙니다. 신발끈은 두 개로 겹쳐서 좀 뭔가 신기 좀 힘드시겠지만 그걸 감수하셔서 신으셔야 합니다. 왜냐면 신발끈이 포인트거든요. <laughs> 신발끈 절대 하나로 매시면 안 됩니다.
봄 느낌이에요. 꽃이에요, 꽃. 그냥 노란색 케이비 해서 노란색을 많이 넣었고요. 저희 봄에 우승했으니까 좋은 느낌을 많이 담았습니다.
예쁘죠? 최대한 많이 좋아해주세요. 안녕.
제가 카카를 엄청 좋아해서 카카를 그렸고요. 카카가 저랑 좀 닮았지 않나요? 그렇다고 생각해요, 저는. <laughs> 이건 푸들로 그렸는데 푸들 같죠? 다들 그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해요. 짠! <laughs> 신발 신지 않으셔도 되니까 이쁘게 보관하고 어, 저를 항상 생각해주세요. 안녕. <laughs>
여기 양쪽 보면 여기 별 세 개가 있는데 브이 쓰리 별 세 개의 의미를 해, 의미를 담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제 사인. 이거는 이제 제 시그니처 뭐라고 해야 될까? 팔자주름. 그리고 어, 여기도 보시면 제가 십자수로 이렇게 별은 어려워서 <laughs> 다이아몬드로 박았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제 캐리커처예요. 제 캐리커처와 별명입니다. 받으실 팬분들 생각하면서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 봤는데요. 이거 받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저희 팀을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포인트를 줘봤고, 어, 옆에는 너무 과하면 안 이쁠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꽃을 상징하면서 그려봤습니다. 제가 웃는 걸 좋아해가지고 했는데 약간 슬프게 <laughs> 나왔어요. 선수들이 지금의 제 상태 아니냐고 <laughs> 되게 기쁜데 아, 안타깝게 그림 실력이 여기까지인 걸로 귀엽게 잘 가지고 계셔주시, 계셔주시면 좋겠습니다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심슨 중 한 명이 이제 막내거든요, 얘가. 그래서 얘 제일 귀여워서 이렇게 그려봤고, 이거는 제 여기 목 뒤에 타투가 있어요. 이 타투가 행복한 인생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제 타투랑 똑같이 이렇게 새겨 넣어봤고요. 이쪽에는 제 사인까지 이렇게 새겨 넣었습니다. 그래서 좀 실용성 있게 한번 만들어봤고, 꼭 제 팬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정말 다른 선수들 다 끝냈을 때까지 끝까지 제가 마지막까지 그린 거라서 시간의 투자를 정말 많이 해서요. 제 팬분이 꼭 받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